내 방송을 녹화하여서 어, 내가 이 사실을 예언하였다는 것을 어, 전세계 사람들이 모두 알게 하도록 하겠다. 어, 일단은 우리 집에서 급히 보관하고 있는 예언서를 공개하도록 하겠다. 어, 이것이 바로 조선시대의 예언서인 송하비결이라는 책이다. 이 송하비결이라는 책에 어, 장차 올 미래에 대해서 다 적혀있다. 이게 이천십일 년 김정일 사망도 예언했다. 음, 뭐 각설하고 일단 본론을 말하자면 에, 음, 자, 봅시다. 이천십일 년 그 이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의 예언에 따르면 이천십일 년에 미친 파도가 도시로 밀려드니, 이걸 이어봐봐라. 미친 파도가 도시로 밀려든다고 한다. 새 무리들을 쏘지 않고 어, 백성들을 용서하고 서민들을 포용하리라. 그리고 어, 팔방에, 팔방을 통일할 대왕이 출현한다. 팔방대왕. 이런 문구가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있다. 이것이 이천십일 년도의 예언이라고 적혀 있는데 원문에는 흰 토끼의 해, 즉 신묘년에 이루어질 예언이라고 적혀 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한 것은 어, 신묘년, 즉 이천십일 년이 아직 지나가지 않았다는 것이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천십이 년 일월에 있지만 사실 지금도 아직 이천십일 년이다. 왜냐하면 음력이거든. 이 조선예언서 송하비결은 양력 예언이 아니라 음력 예언이기 때문에 아직도 유효하다. 그러면 어, 어, 한 이천십일 년 음력이 언제 끝나냐면 한 이천십이 년 일월에서 이월 초나 아니면 중반기에 끝나거든. 어, 그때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 송하비결에는 미친 파도가 도시로 밀려들고 미친 파도가 도시로 밀려들고 새 무리들을 쏘지 않는다. 즉 난민들이 오는데도 쏘지 않는다. 이런 말로써 북한의 거대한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와 군, 조선예언서 송하비결의 예언에 따르면 음력 이천십일 년에 음 그 미친 파도가 북한에서 어 도시로 밀려들고 북한에서 미친 파도가 일어나고 북한에서 대규모 난민들이 일어난다는 게 바로 이천십일 년도의 예언인 것이다. 그렇다면 이 미친 파도가 무엇이냐? 바로 백두산 폭발을 예언하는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데, 백두산이 폭발을 하면은 거대한 화산 폭발과 함께 거대한 파도가 일어나서 어, 북한을 잠수시켜버리고 남한에도 밀려든다는 것이 에, 백두산 폭발에 대한 과학자들의 분석 결과이다. 그러니까 곧 이제 백두산이 폭발함으로써 북한이 붕괴하게 되는 것이. 해서 송하비결은 팔방대왕이 출현한다고 되어있다. 즉 남북한을 통일하는 조선 팔도에 대왕이 출현하게 되는데 그 대왕은 바로 남한의 이명박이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오늘 발표하는 중대한 비밀인 것이다. 왜 내가 김정일이 죽었을 때 이 비밀을 공표하지 않았냐? 어, 나는 그때 이 비밀을 공표할지 말지를 충분히 생각하면서 고민을 해왔다. 그 고민을 해온 결과 나는 오늘 이 비밀을 발표하기로 하였다. 오늘이 이천십이 년 일월 십팔일에 오후 열 시 오십칠 분이지? 지금 내가 이 예언을 발표하는 순간 이 예언은 으, 그, 음력으로 이천십일 년이 다 지나가기 전에 이루어질 것이고 나는 어, 최대 예언자가 될 것이다. 알겠는가? 자, 지금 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이 총 세 명인데 어, 아직도 이 비밀을 듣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 나는 그 비밀을 듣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비밀을 알려주기 위해서 난 최선을 다해서 알릴 것이다. 일단은 난 드시인사이드 온갖 갤러리들의 홍보를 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 비밀을 듣게 할 것이다. 오, 한 사람 늘었군. 어, 그 한 사람에게, 어, 한 사람이 들어왔군. 어, 새로 들어온 한 사람이여, 안녕하신가? 나는 그대에게 새로운 비밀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에, 이것이 보이는가? 어, 한 사람이 나와버렸네? 어, 어, 또 들어왔네? 자, 보시게, 이것이 보이시는가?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의 예언이라네. 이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따르면 백두산이 폭발한, 아니, 미친 파도가 남조선으로 밀려드는 일이 있다고 예언되어 있다. 이 일은 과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백두산이 폭발해야만 일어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곧 얼마 머지않아서 음력 이천십, 음력 이천십일 년이 지나가기 전이니까 앞으로 한, 어, 이혜민이 들어왔는가? 안녕하신가? <laughs> 자, 이제, 자, 이혜민도 들어라. 이혜민, 잘 듣게. 이혜민이여, 내 말이 지금 들리시는가? 자, 이제 비밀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자, 다시 반복한다. 지금 아주 긴급한 사태라서 내가 진짜, 어, 내가 진짜, 어, 진짜 진지하게 말해야 된다. 내 말을 지금부터 잘 들어.
백두산이 진짜 폭발할지도 모른다. 내가 추정하는 거지만 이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나와 있다는 거지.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따르면 음력 이천십일 년이 지나가기 전에 어, 미친 파도가 남조선으로 밀려든다고 예언되어 있다. 미친 파도가 말이야, 광랑, 입경, 광랑 입성, 즉 서울로 미친 파도가 밀려든다는 것인데, 이, 이 미친 파도가 무엇일까? 전쟁일까? 난 전쟁이 아니라고 본다. 예언서에서 파도라 봤으면 파도인 거지. 그래서 이 파도가 무엇이냐. 요즘 에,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백두산이 폭발하나 안 폭발하나 하고 굉장히 긴장하고 있잖아. 그리고 요즘 이천십이 년으로 접어들었잖아. 나, 그 남극 대륙에서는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데 남극권에 속하는 사우스 뭐뭐인가 그런 제도에서 지진이 일어났거든. 지진. 남극에선 지진이 일어나지 않는데 남극권에 속하는 그 북쪽 제도에서 지진이 일어났단 말이야. 왜 일어났을까? 그거는 태양풍이 세지고 어 니비루 별이 이 지구에 가까이 오는 이 이천십이 년 사태에 즈음해서 남극권에서 지진이 일어난 것이다. 그러므로 백두산에도 엄청난 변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마침 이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의 예언에는 미친 파도가 도시로 밀려든다 예언이 있다. 그러면 백두산이 폭발하면 뭐가 일어날까? 놀랍게도 과학자들은 백두산이 폭발했을 때 미친 아주 거대한 한 오십 톤 수백 톤의 파도가 에, 북한과 남조선을 쓸어버린대. 신기하지? 근데, 근데 요번에 김정일이 죽었잖아. 김정일이 죽은 거는 바로 백두산이 폭발하기 전에 김정일이 죽은 걸로써, 김정일 죽은 것도 바로 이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예언돼 있거든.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뭐라 예언돼 있는지 알아? 자, 보자고. 조선 예언서 송하비결에 이렇게 적혀 있어. 김시성을 지닌 인물이 그 말하자면 이천십일 년에 장수가 적의 괴수를 잡는데 그 적의 괴수의 성씨가 바로 김씨이다라고 나와. 지금 이게 바로 김정일 죽음을 예언했다는 거야. 어? 한 사람 나가버렸네. 이런. 일단은 지금 사람들이 많이 나갔으니 일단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디씨인사이드 갤러리들의 지속적인 홍보를 가하도록 하겠다. 방송을 나가지 마시오. 고정해서 보시구려.
음. 고정해서 보시구려! 자, 어서 홍보하자. 디신사이드에 홍보하자. 아유, 이렇게 인간들이 없어서야 어쩐단 말인가. 아이고, 불안해라, 불안해. 왜 울어? 아이고야, 이빨 아파라. 음.